이 시간에는 원로프를 두 겹을 접어서 매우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래서 원로프를, 이 원로프입니다. 이것을 이 고리에서 잡아당기면 새로운 고리가 나오죠. 새로운 고리. 여기서 이 끝 로프를 가지고, 짧은 로프를 가지고 전체를 회전을 해서 감습니다. 한번 완전히 감았죠. 그래서 완전히 감은 후에 끝 로프를 접어서 고리 속에 통과시켜 줍니다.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매우 견고한 매듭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고리를 접은 후에 끝가닥이 아래로 가야 되네요. 짧은 로프가 아래로 갑니다. 왜냐하면은 원로프를 이 고리 속에서 잡아당기니까요. 잡아당겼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고리가 나오죠. 여기서 끝가닥을 원로프 아래로 해서 전체를 한번 감습니다. 감은 후에 로프를, 끝로프를 접어서 고리 속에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당겨주면 탄탄한 매듭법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풀어주면 되겠죠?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로프를 끝가닥이 아래로 가게 하고 원로프를 이 고리 속에서 잡아당겨 줍니다. 그러면 새로운 고리가 탄생이 되죠. 이 로프를, 짧은 로프를 이 새로운 고리를 완전히 한번 회전을 시켜줍니다. 묶어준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묶은 상태에서 로프를, 짧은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그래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풀어주면 이렇게 풀리죠? 풀리겠습니다. 시간엔 지지대 감은 후 1회전 통과한 매듭, 튼튼하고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프를 감은 후 짧은 로프를 가지고 1회전을 했고요. 다시 반대편으로 한 번 더 감습니다. 그래서 감고 끝 로프를 이 두 개의 고리 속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당겨주면 매우 탄탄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자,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 자, 끝 로프를 한번 회전을 시켰습니다. 반대편으로 지지대를 감고 다시 한번 회전을 해서 끝 로프를 두 개의 고리 속으로 넣어서 통과시켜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로프를, 짧은 로프를 가지고 회전을 해서 반대편으로 지지대를 다시 한번 더 감았죠. 두 번 감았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회전 후에 이번 반대로 이렇게 가면 되겠죠. 가면은 로프를 당겨서 고리 속으로 두 개의 고리가 되죠. 두 개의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초간단 매듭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되네요. 자, 짧은 로프가 아래 갑니다. 여기서 긴 로프를 고리 속으로 당겨 올리면 새로운 고리가 나오죠. 여기서 꽃 로프를 접어서 고리 속에 집어넣어주면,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 로프가 아래로 갑니다. 짧은 로프가 아래로 가면 긴 로프를 이 고리 속에서 잡아 당겨주면 새로운 고리가 나오죠. 새로운 고리 속에 이 끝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집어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매우 간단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끝가닥이 짧은 로프 아래로 갑니다. 그래서 긴 로프를 고리 속에서 위로 당겨주면 새로운 로프가 나오죠. 여기서 기존에 나와 있던 로프를 접어서 고리 속에 통과한 후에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초간편 견인줄 탄탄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대를 일단 감싼 후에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원로프를 두 번 감습니다. 한 번 감았죠. 한 번 더 감고 이것을 두 겹을 접어서 이 공간 속으로 집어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원로프를 지지대에 감은 후 여기서 원로프 이것을 두 번 감는다는 거죠. 한 번, 두 번 감고 끝로프를 두 겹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짧은 로프를 이용해서 원로프를 두 번 감습니다. 두 번, 두 번 감았죠. 번 감고 끝로프, 짧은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겹으로 접어주는 것은 해체 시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이 내부 속에서 두 개의 지금 하나죠. 하나가 물려 있는 것이고 두 겹으로 접으면 로프 두 개가 지금 조여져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풀릴 확률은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거죠. 하나가 들어있는 것보다는요. 그래서 두 겹을 넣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매듭 후 원로프 감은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프를 지지대 속에 넣고 한 매듭을 한다 했습니다. 한 매듭 안으로 집어넣어서 당기면 한 매듭이 되겠죠. 여기서 이 긴 로프를 1회전 하면 여기서 들어가면 벌려지니까 1회전이 아니고 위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접어서 고리 속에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에 한 매듭입니다. 한 매듭을 하고 이 짧은 로프를 가지고 긴 로프를 360도 회전해야 되니까 여기서 집어넣게 되면 벌어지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두 겹을 접어서 넣어주면 한 매듭 후 one rope 감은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견인이나 고정 매듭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매듭, 한 매듭이죠. 그래서 원고리를 360도니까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여기서 접어서 고리 속에 집어넣게 되면 완성이 되고, 여기서 아래로 집어넣게 되면 지금 이 로프가 서로 만나지를 못하고 틈 사이가 있죠. 이러면 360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집어넣게 되면 만나죠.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매듭 후 one rope 감은 견고한 매듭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그렇죠? 한 매듭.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지만 튼튼하고 견고한 매듭, 시베리안 히치 매듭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대에 감싸고 로프를 접어서 밑으로 넣습니다. 이때 짧은 로프를 아래로 가게 해서 이 고리 속으로 통과하여 두 겹을 만든 후에 고리 속에 집어넣게 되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로프는 빼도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시베리안 히치 매듭법이었습니다. 다시 지지대 속에 넣었죠. 여기서 집어넣어 줍니다. 집어넣어 주고 이 짧은 로프를 이 로프 아래에 가죠. 고리 속을 통과해서 여기서 접어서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올가미 매듭이 되면서 Siberian hitch 매듭이 되겠습니다. 시베리아 퉁구스족들이 사용했던 매듭이라 하여 Siberian hitch라 합니다. 당기면 되겠죠? 이렇게 풀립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고리 속에 넣고 여기서 당겨줍니다. 이렇게 되죠. 여기서 이 짧은 로프를 가지고 안쪽 고리를 통과해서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로 통과합니다. 여기서는 좌측을 당겨보면 이 아랫부분이 짧은 로프 아랫부분에 가가 있죠. 여기 고리가 형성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리 속으로 두 겹을 집어넣게 되면 올가미 매듭이 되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푸는 것은 옷을 당겨주면 풀리겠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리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짧은 로프를 가지고 오른편으로 이동합니다. 이 짧은 로프를 고리 속으로 당겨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꼬여져 있습니다. 꼬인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이 고리 속에다가 집어넣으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조여지니까 올가미 매듭이 되겠죠. 그래서 시베리아 퉁구스족이 사용한 매듭이라 해서 Siberian hitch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